Tronsmart Mirtune S100은 강력한 50W 출력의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IPX7 방수 등급으로 물에 강하며 최대 20시간의 긴 재생시간과 8000mAh 내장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두 대까지 동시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며 앱을 통해 EQ 설정 및 조명 효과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핸들로 휴대가 편리하고 내장된 파워뱅크 기능으로 다른 기기 충전도 지원합니다. 사용자의 음향 취향에 맞는 맞춤형 사운드 모드와 뛰어난 무선 연결 안정성으로 캠핑, 야외 활동 등 다양한 상황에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HAYLOU S35 ANC 무선 헤드폰은 강력한 42dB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몰입감 높은 음악 감상을 제공합니다. 40mm 동적 드라이버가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전달하며 블루투스 5.2 기술을 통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ANC 기능을 끈 상태에서 약 60시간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안성맞춤입니다. 이어패드는 메모리폼 소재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마이크 내장과 듀얼 연결 등 다양한 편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스포츠, 사무실, 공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화된 음질과 휴대성을 경험할 수 있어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AZDOME 4K 대시 캠 M550 Max는 3.18인치 화면과 내장 GPS, Wifi 기능을 가진 자동차 DVR입니다. 3840x160 해상도의 4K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야간 투시경과 150도 넓은 시야각으로 주야간 선명한 녹화를 지원합니다. 슈퍼 커패시터 배터리로 안전성을 높였고 최대 64GB 메모리 카드와 512GB 외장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G 센서, 움직임 감지, 주차 모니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24시간 차량 감시가 가능하며 후면 카메라도 연결할 수 있어 사각지대 없이 주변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다국어 OSD를 지원하며 내장된 페리아 ZL36H 소니 MX335 센서가 보다 정확한 영상을 제공합니다.